안녕하세요. Tiger Studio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말썽이었던 배터리 방전을 위한 배터리 킬 스위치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제 배터리는 이런 형식이고요. 저번에 교체를 했었죠. 배터리 킬 스위치 unboxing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저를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이 배터리 방전을 막기 위해서 제가 선택한 제품은 이 배터리 킬 스위치입니다. 일단 알리, 알리 제품인데요. 오, 포장 기가 막히고요. 일단 포장을 정말 잘 해서 왔네요. 저는 그 무선 킬 스위치를 주문을 했고요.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 에스엘 차량은 트렁크가 에어 공압으로 soft closing이 돼요. 그래서 soft closing이 되다 보니까 에어로 딱 잡고 있는데 그거를 매번 키로 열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음, key box가 좀 오래된 제품이니까 고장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있어서 저는 그 무선 배터리 킬 스위치를 선택을 했고요. 우선 서-, 제품 구성은 뭐 이렇습니다. 키가 우선 두 개네요. 키가 두 개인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거 잃어버리는 순간 좀 큰일 나겠죠? 그리고 본체. 이 본체를 잘 설치를 해야 아무래도 문제가 없을 거기 때문에 키를 잊어버리더라도 여기 on, off 버튼이 있기 때문에 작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pairing을 해야 되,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얘는 아마 이렇게 놓고 붙이라는 뜻 같습니다. 아, 근데 그거 따로 테이프는 주지 않네요. 양면 테이프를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었습니다. 이 제품을 고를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봤던 부분은 그 Rate Current of Switch예요. 이백사십 암페어죠. 이거는 이, 저희 배터리가 이백사십 암페어 밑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얘보다 더 중요한 거는 Instantaneous Current of Switch 오백 암페어. 이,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 아무튼 뭐 이게, 음, 스위치를 띄었다가 얘가 다시 제가 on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가 다시 이제 붙을 거잖아요. 이 안에서 배터리에 다시 붙을 때 이게 스-, 저희 배터리 띄었다가 이렇게 딱 다시 넣을 때 스파크가 튀잖아요. 이 순간 전류가 흐르는 거를 말을 하는데 이게 높을수록 사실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 오백 암페어인데 이게 막 뭐 제일 제가 높게 봤던 거는 천오백 암페어까지는 봤는데 자동차 배터리에서 천오백 암페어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저기 뭐야 이백사십 암페어에 오백 암페어 이, 이 두 부분을 좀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이 대기 전력이라는 게 또 있어요. 얘가 기다리면서 전류를 안 쓰는 게 아니라 조금씩 사용을 하거든요. 그 대기 전력이 영 점 영삼 암페어였는데 그 암전류에서는 허용치이기 때문에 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어, 이게 저는 되게 어렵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기존 마이너스 배터리에서 마이너스 단자에 얘를 연결을 시켜주고 기존 차량에서 나오는 마이너스 단자를 이쪽에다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는 얘로 잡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를 얘를 이제 차에다가 연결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교체를 할 때 이 단자들을 풀어줘야 되거든요. 우선 이 너트가 굉장히 녹이 많이 슬어 있습니다. 이쪽도, 이쪽은 조금 마이너스 단자는 조금 덜한데 플러스 단자는 녹이 많이 슬어서 제가 스텐 너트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하나당 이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 저기 뭐야 배송비가 삼천 원 정도 해서 조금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너트를 푼 다음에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킬 스위치가, 저는 배터리가 딘 타입이어가지고 어, 배터리 킬 스위치가 맞지가 않았었는데, 에이구, 이걸 빨리빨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원래는 배터리에 바로 물린 다음에 마이너스 배터리 단자를 여기다가 물렸어야 되는 건데, 에, 제 거는 딘 타입이어가지고 저기 보이시면 턱이 살짝 져서 그 이게 배터리가 물 수가 없어요. 영 게이지짜리 전선을 하나 만들어 보느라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거든요. 이 막상 이런 걸 구하려고 하니까 어디서 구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다음에 이렇게 납으로 제가 마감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막 개발 세발 했는데 두 번째 한다고 그래도 조금 제대로 했, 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이거를 만들어 왔고, 이제는 저쪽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 탈거하고 어, 이걸로 물려준 다음에 다시 킬 스위치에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저 다, 배터리 단자에 묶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체결을 해줄 겁니다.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마이너스 단자부터 잘 연결을 해줬고요. 이게 조금 미흡한데 이 나사가 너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저걸 조금 잘라주면 나중에 좋을 것 같고, 여기까지는 잘 십사 밀리미터로 꽉 조여줍니다. 꽉 조여주고, 얘는 이 선은 플러스 선으로 갈 거기 때문에 플러스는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부분은 장착하기 쉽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사를 푼 다음에, 볼트 푼 다음에 바로 연결을 시켜주면 연결이 되는 거죠. 장착을 잘 해주고 이제 마이너스 삼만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정만 시켜주면 이 작업은 끝이 납니다. 이제 차에 연결을 다 끝냈고 지금은 off 상태이거든요. 얘를 on 누르면 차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off 하면 차가 이제 시동이 꺼지는 거죠. 어, 됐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off를 했을 때 재기 전력은 영 점 영삼 암페어였으니까 거의 배터리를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제는 이 선 정리만 잘 해서 마감을 해주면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 키는 이거 하나랑 여분의 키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관을 해야 될 것 같고, 혹시나 이 키를 잊어버렸을 때는 여기 on 버튼과 off가 있는데 지금 off 상태였잖아요. 네, on을 눌러주면 작동이 되고 off를 누르면 다시 그냥 꺼지는, 뭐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이 에스엘 이삼공 제 에스엘 오십오 모델은 트렁크에만 soft closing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배터리 킬 스위치를 이런 걸 다는 거고, 일반적으로 본넷에 배터리가 있어서 일반적인 킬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요걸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이것도 돌려가지고 그 배터리를 on 또는 off 시킬 수 있는 배터리 킬 스위치인데, 보통은 그 엔진룸에 배터리가 있는 경우에는 요걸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저도 그 이걸 사용하려고 처음에 구매를 했는데 얘가 에어 공압이다 보니까 아 그냥 막 열어놓기도 조금 애매하고 나는 무선으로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찾아봤더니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 있었고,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보다 보니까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딘 타입이어서 턱이 있기 때문에 선 연장이 필요했다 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배터리를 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운행을 해주는 게 가장 배터리한테는 좋고 차에도 좋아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에이비씨가 있기 때문에 에이비씨를 잘 유지 보존하려면 좀 타주는 게 사실상 가장 좋은 관리 방법이고, 만약에 이제 다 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겨울이다 보니까 좀 타지 않으려다 보니까 아, <clears throat> 배터리 킬 스위치를 달게 되었는데 선은 조금 복잡해요. 원래 차대에서 나오는 마이너스 선에서 바로 여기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다 연결을 시킨 다음에 여기 연결시켰고 얘로 인해서 이제 그 접촉이랑 비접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 거고, 한번 트렁크를 닫고 잘 작동이 트렁크를 닫았을 때도 되는지, 지금은 꺼 놓은 상태거든요. 꺼 놓았을 때 거리가 대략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꺼놨을 때이고요. 지금 이제 킬 겁니다. 네. 잘 켜지고 꺼지기도 하네요. 근데 일단은 삐용삐용 소리가 나는데 키가 우선은 안에 있고, 자, 지금 꺼놓은 상태고, 꺼놓은 상태고 온을 누르면 열어져? 열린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 이 경보장치가 좀 꺼지는 편이고, 다시 닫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 쓸 때, 안 쓸 땐 다시 꺼버리면 얘가 이제 안 먹는 거죠. 네, 안 먹어요. 그리고 아, 좀 다시 켜줬을 때 다시 또 꺼. 또 여기 엄청나게 또 소리가 날 텐데, 아무튼 다시 켜주면 어, 이번엔 소리가 안 나네. 어, 잘 잠겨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그렇고요. 소리가 안, 이번엔 안 나네요. 예, 열리고요. 어, 잘 닫힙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배터리 킬 스위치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할 예정이고요. 혹시나 차량 운행을 할 때, 음, 나는 세컨 카를 가지고 있어서 좀 차량 운행이 적다, 근데 배터리가 너무 많이 소모가 됐다, 그리고 배터리가 난 좀 걱정이 된다 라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